예배에 함께 해주신 성도 반갑고 환영합니다. 기도함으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새날을 열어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천국 소망을 가지고 모든 것에서 기뻐하며 행복을 소망합니다. 사람의 눈, 우리의 눈으로 볼 때에는 우리 앞에 있는 장벽이 높고 우리에게 닥치는 것이 두려울지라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면 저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여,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용기 있게 두려운 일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품 안에서 안식하며 항상 새 힘으로 살아가기를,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저희의 찬양을 받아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자기도 하며 귀를 기울이고 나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네. 깊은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주시고 나의 발을 반석 위에 세우시사 나를 튼튼히 하셨네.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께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 나라를 주를 의지하고 주를 의지하고 교만하지 않으며 거짓에 치우치지 아니하며 있으리라. 여호와 나의 주는 크신 권능의 주라. 그의 크신 권능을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 새 노래로 부르자 랄라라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 사랑 새 노래로 부르자. 새 노래로 부르자 랄라라 하나님께 올릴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 사랑 하나님 크신 사랑 하나님 크신 사랑을 증량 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나님 크신 사랑 하나님 크신 사랑을 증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마지막 마지막 날에 마지막 날에 나의 영으로 모든 백성에게 부어주리라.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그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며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영이 임하며 성령이여 예 하소서. 성령이여 우리에게 임하소서. 마지막 날에 마지막 날에 내가 나의 영 백성에게 부어주리라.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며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며 성령이여 하소서. 성령이여 우리에게 임하소서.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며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 아비들은 꿈을 꾸리. 예 하소서. 성령이여 우리에게 임하소서. 아멘. 주님이 주신 땅으로 한 걸음씩 나아갈 때에 수많은 적들 견고한 성이 날 두렵게 하시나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을 의지 주님이 주시는 소리 외치며 나아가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하리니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니. 주님이 땅으로 한 걸음씩 나갈 때에 수많은 적들과 견고한 성을 두렵게 하지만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을 의지함으로 주님 주신 큰 소리 외치며 나아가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땅을 취하리니 이 산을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니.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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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이 땅의 황무함을 보소서. 하늘의 하나님 긍휼을 베푸신 주여, 우리의 죄악 용서하소서. 이 땅 고쳐주소서. 이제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이 땅에 무너진 질초를 세울 때 우리의 우상들을 태우실 성령의 불 임하소서. 부흥의 불길 타오르게 하소서. 진리의 말씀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은혜의 강물 흐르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이제 불어 주의 영광 가득한 새날 주소서. 오 주님 나라의 땅에 임하소서. 이 땅의 황무함을 보소서. 이 땅의 황무함을 보소서. 하늘의 하나님 긍휼을 베푸신 주여, 우리의 죄 용서하소서. 이 땅 고쳐 주소서. 이제 우리 모두 하나 초를 다시 세울 때 우리의 우상들을 태우실 성령의 불 임하소서. 부흥의 불길 타오르게 하소서. 진리의 말씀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은혜의 강물 흐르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이제 불어와 주의 영광 가득한 새날 주소서. 오 주님 나라의 땅에 임하소서. 부흥의 부흥의 불 타오르게 진리의 말씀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은혜의 강물 흐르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이제 불어와 오 주의 영광 가득한 새날 주소서. 오 주님 나라의 땅에
우리 시간 합심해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우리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실 하나님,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내 삶 가운데 영적인 부흥을 경험하는 귀하고 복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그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귀한 영적인 부흥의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뜻을 이루게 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의 능력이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이 계심으로 저희들의 영혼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고 오늘 또 우리 가운데 그 하나님을 향한 그 갈급함을 통하여서 우리 가운데 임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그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찬양하며 경험하는 오늘 예배가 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하신 것 모든 것 과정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을 따차 쫓아가는 저희들의 영혼이 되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삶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지쳐지지 않게 하시고 항상 용기 있게 우리 앞에 있는 모든 것들을 격파하며 이겨나가며 주님의 능력으로 주님의 능력으로 이겨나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사모합니다. 주님을 사모하며 나아갑니다. 성령 하나님, 성령의 새바람이 이 가운데 불어지게 하여 주시고 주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그 하나님의 뜻이 아름답게 이루어져가는 것을 우리 모두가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하나님의 능력과 주권을 인정하며 저희들의 삶이 일어나기 원합니다. 저희들의 삶이 승리하기를 원하오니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주시고 우리 가운데 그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심을 나타내
주님께서 계심으로 저희들의 영혼이 있음을 기억합니다.